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4년 양띠의 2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길과 흉이 함께 오게 되면서 일이 순조롭게 되어가는 분들도 계시고 매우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인간관계를 잘 해나가시고 모든 일에서 신중히 해나가셔야 될 것입니다. 또한 금전관리에도 그전보다 더욱 신경 쓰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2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매우 안정적으로 되어갈 것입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학업운도 좋겠으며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서로 도와주며 인정도 받게 되고 길하겠습니다. 직장의 이직보다 지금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좋은 편이나 큰 돈을 지출하거나 욕심을 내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재물운은 좋으나 과소비를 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매끄러운 관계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연인이신 분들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관계를 유지해 나간다면 좋은 만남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소개나 모임을 통해서 좋은 인연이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대체로 이달은 일신이 평화로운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무언가를 하시기보다 지금의 것을 잘 지켜나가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건강운도 좋고 여행운도 다 좋습니다. 다음은 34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대인관계에서 가까운 지인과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괜한 오해가 생겨나면서 힘든 상황이 오게 될 것입니다. 늘 말을 아끼시고 조용히 보내시는 것이 큰 일이 생겨나지 않을 것입니다. 본인의 작은 실수로 상대방을 오해하는 불미스러운 일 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말을 하기 앞서 한 번 더 생각한다면 싸움이나 구설수가 없겠습니다.
최대한 솔직한 모습으로 다가가시고 사소한 거짓말 등은 화를 부르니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동업이나 동거래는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 생각보다는 일이 잘 되어가지 않을 듯합니다. 고생은 하나 큰 이득이 없고 보람도 없어 힘들어할 수가 있습니다. 계약 등의 일에서도 신중해야 되며 장사에서도 고객을 위해 더욱 최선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본인의 위치를 알고 큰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본인의 노력으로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지금은 조금 힘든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최선을 다해도 좋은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노력은 이후 본인의 성장과 발전에 디딤돌이 될 것이니 포기하지 말고 끈기 있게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업무적으로 어려운 일 등이 있다면 주변 동료들에게 호의적으로 먼저 다가서며 함께 풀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신중함보다는 올바른 결단력 있는 본인의 결정이 이후 좋은 운을 부르게 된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는 쉽게 다가오지는 않을 듯 합니다. 직장의 이직보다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도 지금의 자리를 꼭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 투자 등에서도 순조롭지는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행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늘어나는 일 등이 많겠습니다. 최대한 아껴 쓰고 저축을 늘려나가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충동적으로 돈을 지출할 경우 순식간에 운이 저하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노력하시되 눈높이를 낮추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소식이 들어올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셔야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달은 꾸준한 노력과 현실적인 목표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애정면에서는 솔로이신 분들은 이성을 만날 기회는 올 수가 있으나 사랑으로 이어지기까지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환경적인 요인이나 또는 생각지 못한 일 등으로 다툼이 있겠습니다.
서로 좀 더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무난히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 좋은 편 아닙니다. 돌발적인 사고나 작은 질병이 올 수가 있으니 항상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술도 조금 멀리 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어려운 일이 닥쳐도 귀인의 도움으로 해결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겸손한 자세로 일을 해 나가시게 되면 운이 따르게 되며 평화로운 달을 보내시게 될 것이며 일도 순조로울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큰 욕심이나 남의 것을 탐하시는 것은 불운이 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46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문이 닫히는 형국입니다. 금전 문제까지 겹쳐서 많이 힘들겠습니다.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시기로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될 것입니다. 추진하시는 일에서 침체기가 깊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만큼 보답이 돌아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본인에게 시련이 준비된 시기로 마음을 단단히 가져야 됩니다. 장사에서도 방해자가 생겨나면서 경쟁이 치열하겠습니다. 서류 등 문서가 오가는 일 등에서는 꼼꼼히 살피셔야 됩니다. 운이 약한 시기에는 모든 상황 등이 본인에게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에서든 크게 벌리지 마시고 신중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좋지 않습니다. 장사에서도 고객이 많이 줄어들 수가 있는데 그럴수록 더욱 친절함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구설수나 시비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억울한 배신을 당할 수도 있으니 늘 언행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또한 부모님의 유산 문제로 가족 간의 다툼이 생겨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들과의 돈거래로 인해 금전적 큰 손실이 예상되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사람들과 갈등이나 충돌이 생겨나면서 본인이 곤경에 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늘 진실하고 정직한 자세를 유지한다면 이와 같은 문제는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다. 모임도 조금 줄이시고 술을 가능하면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 동업은 매우 위험합니다. 또한 가까운 사람과 오해 등으로 멀어질 수가 있으니 항상 너무 나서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대체로 이달에는 인간관계에서 다양한 우여곡절을 겪을 수가 있으니 순탄치 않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일이 중단되거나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하시는 일에서 스트레스도 많겠습니다. 이달은 스스로 본인 마음을 달랠 수 있는 여유를 갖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비리를 탐하거나 비리와 결탁을 한다면 송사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노력을 아무리 해도 능력을 인정받기 힘들겠으며 좋은 결과도 쉽지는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좋은 일이나 또는 좋은 기회는 쉽게 다가오지는 않겠습니다. 분수를 지키지 못하고 움직이시면 도리어 괴상한 일만 계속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부당한 일 등을 향해서 이루려고 하신다면 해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생각지 못한 이유로 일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동료들과 작은 마찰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항상 배려하는 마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직장의 이직은 생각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크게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좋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소비에 주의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또한 과도한 사치와 낭비를 추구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재정적인 상황에 많이 주목하셔야 될 것입니다. 본인의 잘못된 지출 관리로 힘든 상황이 이어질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이달에는 그 어떤 일을 실행하기 전에 다른 때보다 더욱 신중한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예상 외의 수입 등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있는 본인의 돈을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이 하락하는 달입니다. 이달은 특히 본인 또는 가족의 건강 상태를 잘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사고도 예상되며 질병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교통사고 등에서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생각지 못한 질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병원 가시는 분들 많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 갈등이나 또는 이별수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달은 특히 더 부부간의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시고 서로 많은 대화로 잘 풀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 근심이 생겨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달은 먼 거리 여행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가정에 좋은 일이 생겨나면서 웃음꽃이 만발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재물운은 좋은 편으로 근심 걱정이 없는 달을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분들도 역시 늘 겸손하지 못한 자세를 유지하신다면 좋지 않은 일 등이 생겨나니 명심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들 역시 건강운은 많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58세 분들과 70세 분들은 다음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